합격의 아이콘 알파풀 정훈이 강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시간 원리 10분만 투자하세요. 10분 만에 익히는 컴활2급필기 제2과목 스프레드시트 일반을 듣고 계시고요. 이번 강의의 내용은 수식 계산과 관련해서 셀 참조와 오류 메시지 관련 내용 후딱 정리하고 따끈따끈 기출문제 풀어보는 것으로 마무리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고! 자, 보시면 수식과 관련해서 수식은 하늘이 무너져도 반드시 이퀄 등호 표시부터 엑셀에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자열이 수식에 이용될 때는 나는 문자열이야 라는 표시로 이렇게 양옆에 따옴표를 찍어주게 됩니다. 숫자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수식은 여러분 요 세 번째 지문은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왔던 지문이에요. 수식은 같은 워크시트의 다른 셀 또는 다른 시트에 있는 셀 또는 다른 문서의 시트에 있는 셀을 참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 말 알아두세요. 뭔 뜻인지 아직 모르겠는데 좀 이따 엑셀에서 보여드리죠. 그 다음에 수식이 입력된 셀에는 수식에 뭐만 표시돼요? 결과값. 그리고 수식은 어디에 표시된다? 수식 입력줄에 표시가 되더라. 컨트롤과 물결 이걸 누르면 입력된 전체 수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엑셀의 연산자들을 나타내요. 여기서 우리 시험에 이 지수라는 표시는 뭐 3에 이렇게 3의 꺽쇠 2 이렇게 쓰면 3의 2승을 말하는 거예요. 3 곱하기 3, 9. 예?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 6번에 ampersand 기호 있죠. 이거는 문자열과 문자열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연산자입니다. 이거는 필기뿐만 아니라 그 실기에서도 굉장히 잘 나오는 거니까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일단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죠. 이게 뭔 얘기냐면 이 컴활 시험은 여러분 그 필기뿐만 아니라 실기가 중요하잖아요. 직접 엑셀과 친해져야 됩니다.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가 시트 이름 1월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죠? 이게 시트 이름이죠. 자, 제가 이 1월에서 간단하게 보여드리죠. 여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B의 3번지에다가 여러분이 간단하게 이름이 갑이 있고 그 밑에 을이 있어요. 그래서 갑은 돈 10,000원을 갖고 있고요. 예를 들어 을은 5,000원을 갖고 있어요. 그럼 얘네 두 개를 더하려고 그래요, 여러분이. 그럼 더하는 수식을 제가 F의 2번지에다 써볼게요. F열과 2행 F의 2번지. 그럼 수식을 쓰려면 10,000원하고 5,000원을 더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수식이니까 뭐부터 쓴다? 는. 이렇게 쓰란 얘기예요. 그리고 10,000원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10,000원이라는 값이 들어있는 곳이 어디예요? C의 3번지죠. 바로 이렇게 수식에서 특정 셀을 이렇게 클릭, 이렇게 참조한다라고 불러요. 이걸 참조 셀. 오케이? 예. 더하기 뭘 더해요? 을에 5,000원. 이렇게. 그러면 C3, C4를 참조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엔터 쳐볼게요. 꽝 하면은 이렇게 결과값 두 개를 더한 결과만 나오지 이 수식은 클릭하면 이렇게 수식 입력줄에 나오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 뜻 이해되죠? 자, 그럼 잘 보세요. 제가 을의 금액이 5,000원이 아니라 더블 클릭해서 7,000원으로 바꾸면은 이렇게 참조, 자, 여러분 7,000원으로 바뀌면 이 셀, 이 15,000원은 얘네 두 개 셀이 요거 두 개 셀을 참조해서 답 나온 거죠? 자, 보세요. 7,000원으로 바꿨다. 엔터 꽝 하면은 이렇게 결과 셀도 이 참조 셀이 바뀌면 결과 셀 값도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뀐다. 이해되죠? 요 설명 지금 드린 거예요. 별거 아니죠? 그래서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눈에 다 들어오죠? 예, 특히 세 번째 내용 알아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셀 참조. 방금 전에 보여드렸습니다. 수식에서 특정 셀을 여러분이 수식에 이용할 때 그것을 참조 셀 이렇게 불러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요. 수식에서 참조된 셀의 값이 변경되면 그것을 이용한 결과 셀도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뀐다. 보여드렸습니다. 변경된다. 요 지문. 참조 작업은 같은 시트에서 뿐만 아니라 다른 워크시트, 다른 통합문서의 셀이나 범위도 가능하다. 보이죠, 여러분? 이 말은 결국 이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정말요? 예. 이 말은 자, 잘 보세요. 제가 엑셀에서 1월 달에 A의 1번지랑 2월 달에 A의 1번지 보이세요? 얘네들한테 똑같은 글자를 제가 쓰고 싶어요. 그러면 1월 클릭하고 여기 Shift 키 누르고 2월 이러면 두 개의 시트가 선택이 돼요. 그룹이 표시되는 거 보이죠? 그리고 A의 1번지에다가 제가 간단하게 월별 사원 매출 현황 이렇게 썼습니다.
쓰고 엔터를 치잖아요. 그러면 A의 1번지 셀, 2월에 A의 1번지 똑같은 데이터 들어가죠. 똑같은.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떠한 시트든 간에 여러분이 직접 선택을 해서 입력을 하면 똑같이 데이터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또, 자, 보세요. 제가 2월 워크시트에 클릭하고 는 수식을 썼습니다. 뭐라고 썼냐면 1월 시트에 갑의 데이터 C3번지를 클릭했어요. 서로 다른 시트죠? 네, 그리고 엔터를 치면은 보세요. 자, 참고로 에러가 났는데 에러 난 것도 아니에요. 여기 그룹이 표시가 돼서 그렇게 뜬 거예요. 자, 됐습니다. 그룹 없어졌어요. 자, 보세요. 10,000원 들어왔죠? 이렇게. 그럼 1월 달에 C의 3번지를 참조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제가 자, 갑에다가 12,000원 이렇게 썼어요. 엔터꽝 썼죠? 그러면 2월에 가서 보면 어때요? 여기도 12,000원 바뀌었지요. 아, 네. 정말 서로 다른 시트인데도 참조 셀의 내용이 바뀌면 같이 바뀌게 되는군요. 네, 이렇게 서로 다른 시트에서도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네, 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 상대 참조, 이 참조에는 종류가 상대 참조, 절대 참조, 그리고 이 두 개를 짬뽕한 혼합 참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 시험에는 얘네들 하나하나 특징을 묻는 건 안 나와요. 다만 수식에 얘네가 당연히 알고 있다 생각하고 녹아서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럼 자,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제 잘 들으세요. 상대 참조는 어떤 거냐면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예를 들어 세탁기가 있어요. 세탁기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세탁기를 갖고 있고 여러분 친구도 갖고 있어요. 그럼 어때요? 각자 빨래하면 되고 이 세탁기 위치는 중요하지 않죠. 내가 내 집에서 빨래하니까 세탁기 위치는 어디든 좋아요. 내 친구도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죠. 내 집에 세탁기 있으니까 당연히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놓고 쓰면 돼요. 그죠? 근데 절대 참조는 뭐냐면 내 친구랑 나랑 모두 11명이 사용을 합니다. 11명이 세탁기 한 대를 사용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탁기 위치가 바뀌면 안 되죠. 항상 그 자리 정해진 자리에 있어야 11명이 아, 세탁기는 그 자리에 있어 하고 너도 나도 세탁물이 있으면 어때요? 아, 세탁기는 이 자리에 있지? 그리고 모두 와서 어때요? 여기에다 빨래를 탁탁 넣고 빨래를 각자 하죠. 만약에 세탁기를 여러분이 이 11명이 쓰는데 세탁기를 나 혼자만 쓰겠다고 어디다 숨겨두면 어떻게 될까요?
10명이 아노미 사태가 되겠죠. 세탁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우왕좌왕하겠죠. 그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상대 참조는 수식을 입력할 셀의 위치가 바뀌면 참조 번지도 같이 바뀌는 걸 말해요. 예, 그냥 바뀌는 거예요. 뭔 말이냐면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자, 제가 세율이 있어요. 세율. 자, 예를 들어서 급여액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세액이 있는데 세율이 얘도 5%, 그 다음에 뭐 얘는 뭐 예를 들어 얘도 5%, 얘도 5% 이러면은 각각의 사람마다 급여액마다 세율이 다 이렇게 있다면 여러분은 수식을 쓸 때는 이 급여액 곱하기 이 급여액의 5% 이렇게 쓰고 엔터 꽝 이러면 돼요. 그러면 세액이 나오죠. 그리고 그 다음 줄은 어떻게 쓰면 돼요? 는 330만 원 급여에 곱하기 5%, 요 줄에 5% 또 써있죠. 이렇게. 아, 엔터. 그리고 나 더 쓰기 싫어? 그러면 이 수식을 채우기 핸들 해보면 어떻습니까? 그 다음 데이터 14만 원은 요 데이터하고 요 데이터가 서로 곱하기가 된 거죠. 보세요. B6 곱하기 D6. 예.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이 수식을 입력하고 밑으로 끌면은 다음 셀 번지가 수식에 자동으로 이렇게 참조 번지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5번지, 5번지, 6번지, 6번지. 이게 상대 참조예요. 근데 절대 참조는 뭐냐면 이게 5%가 우리 다 5%니까 5%를 이렇게 위에다 써놨어요. 이게 얘도 얘랑 5% 곱해야 되고 얘도 여기서 5%의 세액이 나오겠죠. 얘도 5%. 그죠? 이렇게 공동으로 쓰는 5%라면 이렇게 써야 된다고요. 는 300만 원. 나 급여 300만 원. 좋아요. 곱하기 하고 5%. 근데 이거 나 혼자 5% 쓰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 5%니까 이거는 공동으로 쓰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그 자리에 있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죠. 그게 어떤 의미냐면 F4키를 누르면 이렇게 달러가 붙게 돼요. 달러가 붙으면은 절대 참조라고 불러요. 달러 C, C열 움직이지 마, 일행 움직이지 마. 그러니까 C의 1번지 너는 절대 움직이면 안 돼. 꼭 고정이야. 픽스돼 있어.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절대 참조. 그럼 얘는 안 움직여요. 15만 원 나오죠? 자, 아래로 끌어보면은 어때요? 답이 나오죠? 얘는 자, 클릭해보면 여기 보세요. B의 5번지 곱하기 C의 1번지. 확인돼요? 그 다음에는요. 예, B의 6번지 곱하기 C의 1번지. 즉 얘네들은 값이 계속 바뀌지만 C의 1번지는 항상 수식에서 고정되어 있는 거 확인됩니까? 이걸 절대 참조라고 불러요. 이해돼요? 우리 시험 문제에 계산 문제에서 절대 참조 문제는 한 문제씩 꼬박꼬박 나와요. 필기에서. 실기는 아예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문제를 내고요. 됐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하나의 셀이 여러 수식에 집중적으로 참조된다면 절대 참조 써야 된다라는 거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혼합 참조가 있는데요. 혼합 참조는 행과 열 둘 중에서 지금 절대 참조는 행과 열 모두에 이렇게 달러가 붙었잖아요. 근데 혼합은 어느 한쪽은 달러가 붙지 않아요. 지금 뭔 얘기냐면 여러분이 이 원리를 기억할 필요 없이 우리 시험 대비로 이것만 알아두면 돼요. 여러분 계산하는 방향이 이렇게 데이터가 기본급이 200만 원일 때 210만 원일 때 이렇게 이렇게 데이터가 있고 수당이 10만 원, 15만 원, 20만 원, 25만 원일 때 얘네 급여의 계산. 그럼 얘는 200만 원과 10만 원 더한 결과, 여기는요. 200만 원과 15만 원 더한 결과 이렇게 계산이 돼야 되는데 이런 모양의 표가 우리 시험에 가끔 나와요. 그러면 잊지 마세요. 이 왼쪽의 데이터는요. 왼쪽의 열은, 맨 왼쪽의 열은 항상 열이 고정됩니다. 열이요? 네. 열이 고정된다는 얘기는 여기 A열이죠. 달러 A 이렇게 쓰게 된다는 거죠. 열이 고정. 그리고 나머지 달러 A, 나머지 4행, 5행, 6행, 7행은 계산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때 얘네들은 움직여야 되죠. 기본급이 바뀌니까. 그래서 이때 맨 왼쪽의 열은 열이 고정되는 거. 그 다음에 맨 위의 행은요. 이 맨 위의 행은 아래로 내려올 때 10만 원이 다 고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맨 위의 행은 행을 고정한다. 즉 3행이니까 달러 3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에? 자, 보여드리죠? 이건 뭐 별건 아닌데 엑셀 처음 하는 분들은 좀 어려워요. 자, 급여액. 여러분 여기를 보면은 기본급이 250만 원, 300만 원, 350만 원, 250만 원에 5%는 얼마일까? 250만 원에 5.5%는 얼마일까? 250만 원에 6%는 얼마일까? 요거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럴 때 자, 곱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한 번에 답이 나오게끔 수식을 입력하라는 거예요. 그럼 이 칸에 들어갈 수식은 어떻게 써야 돼요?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는 하고 이게 왼쪽 셀이죠. 이 표에 여기가 맨 왼쪽, 여기가 맨 위. 그죠? 그럼 맨 왼쪽은 이렇게 클릭하자마자 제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열을 고정하라 그랬죠? F4 한 번, 절대 참조죠. 한 번 더 누르면 B$4 되죠. 이거는 사행, 너 움직이지 마. 이 얘기거든요. 근데 문제는 아래로 가면 여기는 300만 원과 5%가 곱해줘야 되니까 밑으로는 내려가면서 250만 원, 300만 원, 350만 원 돼야 되기 때문에 행은 고정이 안 되고 F4 열이 고정돼야 돼요. 요 모양. 예? 요렇게 곱하기 그 다음에 5% 클릭. 자, 5%는 어떻게 될까요? 밑으로 끌면은 계속 5%, 여기 C의 3번지가 밑으로 이렇게 끌면은 계속 3번지 유지가 돼야 되죠. 어? 제가 이 밑으로 끌면 300만 원과 5%가 곱해줘야 되고 여기는 350만 원과 5%가 곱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위에 행은 행을 고정합니다. F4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하란 얘기예요. 그래서 행과 열 둘 중에 어느 하나만 달러가 붙는 거, 이걸 혼합 참조 이렇게 불러요. 됐습니까? 그럼 보세요. 엔터 꽝 치고 답 나오죠. 답 나오면 옆으로 핸들링 끌면 답 나오고 아래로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하면 우와, 표가 완성됐네요. 이거예요. 이렇게 클릭해 보세요. 이렇게 됐어요? 이게 혼합 참조. 그러니까 우리 시험에 나오면 무조건 왼쪽이면 뭘 고정해요? 열, 위, 행. 요것만 기억하세요. 됐죠? 지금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게 혼합참조. 그 다음에 오류 메시지 우리 시험에 한 문제씩 꼬박꼬박 나오는데요. 수식 작성에서 입력 과정의 오류라던가 또 사용자가 잘못된 함수를 쓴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예외적인 사항의 표현, 이것이 오류 메시지예요. 자, 오류 메시지 제가 특별히 표시한 거 요 name이라는 건 뭐냐면 name 물음표죠. 이름 잘못 썼어? 요 얘기죠. 즉 여러분이 함수 이름을 잘못 썼다든가 이럴 때 발생하는 오류예요. name. 샵 NA는 뭐냐면은 함수나 수식에 사용할 수 없는 값을 지정하는 거예요. 특히 VLOOKUP 같은 함수에서 찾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값을 찾아라 했는데 그 값이 없어요. 그럴 때 샵 NA. 그 다음에 샵 null은 교차하지 않는 두 영역의 교점을 지정했을 때, NUM은 숫자의 범위를 벗어났을 때, 그 다음에 여러분 가장 잘 나오는 거 value가 많이 나오죠. 또 샵 NA value. value는 잘못된 인수나 피연산자를 사용하거나 수식 자동 고침 기능으로 수식을 고칠 수 없을 때 발생을 합니다. 가장 흔한 value의 예를 보여드리죠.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제가 이 세액표, 여기다 그냥 간단하게 연습 이렇게 문자를 썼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는 연습 더하기 더하기 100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엔터를 치면 어때요? value 에러 뜨죠? 왜? 문자 G의 3번지에 들어있는 값은 문자인데 문자하고 숫자 100을 어떻게 더해? 못해. 에러 뜨는 거예요. 이해되죠? 요거예요. 그래서 value는 잘못된 인수나 피연산자를 사용하거나 수식 자동 고침 기능으로 수식을 고칠 수 없을 때 발생한다. REF는요, 레퍼런스 오류, 즉 유효하지 않은 셀을 참조할 때 주로 함수에서 잘못된 범위 또는 여러분이 어떤 값을 복사해 갖고 왔는데 수식이 참조할 셀이 없어요. 이럴 때 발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샵 div0는 0 나누기 에러예요. 예, 그래서 0으로 여러분이 어떤 나누기를 한다든가 이럴 때 발생하는 거 됐죠? 샵샵샵은 뭐냐면 셀 너비보다 더 큰 숫자, 날짜, 시간 타입의 데이터 표시 이런 경우 발생합니다. 이거는 셀의 너비를 넓혀주면 해결이 돼요. 됐죠? 이거 반드시 여러분 외워줘야 돼요. 자, 그러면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 자, 올해 나온 문제까지 포함입니다. 입력한 수식에서 발생한 오류 메시지와 그 발생 원인으로 옳지 않은 거, 샵 value, 잘못된 인수나 피연산자 사용. 어때요? 5. div0는요, 이거 뭐? 0 나누기. 그죠? 그러니까 0 또는 빈 셀로 나누었을 때 5. 그 다음에 샵 name, name은 뭐예요? 잘못된 함수 이름. 그죠? 그래서 함수 이름을 잘못 입력했다던가 인식할 수 없는 텍스트를 수식에 사용했을 때 딩동. 샵 ref, 숫자 인수가 필요한 함수에 다른 인수를 지정했다. 여러분 이거는 value예요. 제가 말씀드린 거 이 샵 value 요거예요. ref는 뭐예요? 예, 바로 수식에서 어떤 참조할 범위가 어때요? 예, 없을 때, 참조할 그 데이터 범위가 옳지 않을 때, 이럴 때 레퍼런스 오류가 뜹니다. 답 4번이에요.
헷갈려. 바로 앞에 거 보세요. 지금 확인하세요. 예. 유효하지 않은 셀 참조. REF. 보이죠? 예. 그 다음에 2번 수식에 잘못된 인수나 피연산자 사용할 때 표시되는 오류 메시지 뭐라고요? value. 답 몇 번? 4번. 3번 아래표에서 여러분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모양이. 아하, 왼쪽 열 위에 행 나왔어. 그리고 원금 C4에서 F4, 여기가 원금이랍니다. 이율 B5에서 B8, 얘네를 각각 곱한대요. 1.5 곱하기 500만원 이렇게 곱하란 얘기예요. 곱해서 수익금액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 C5번지 셀에 수식을 넣을 거래요. 여기에 입력을 하고 나머지 셀은 자동 채우기 이렇게 핸들링해서 계산을 할 거랍니다. 그러면 이 C5번지 셀에 뭐가 들어가야 된대요? 예, 1.5% B의 5번지. 여러분 왼쪽 열은 뭘 고정해라? 열, 열. 달러 B, 달러 B. 그죠? 그러면 달러 B 나와 있는 거 몇 번입니까? 그렇죠. 4번과 3번이 달러 B가 나왔네요. 그리고요. 맨 위에 행은 뭐를 고정해라? 행만 고정해라. 그러면 달러 4. 그죠? 달러 4 있는 거 뭡니까? C 달러 4. 얘는 완전 고정이죠. 이건 절대참조끼리예요. 절대참조는 요것만 계산하고 나머지 얘네들은 하나도 계산을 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움직이지 마, 너 움직이지 마, 너 움직이지 마. 이 얘기거든요. 그럼 얘는 위험하죠. 그럼 답 몇 번입니까? 그렇죠. 바로 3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풀어야 돼요. 그 다음에 4번 셀 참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같은 통합 문서 내에 다른 시트의 셀은 참조할 수 있으나 but 다른 통합 문서의 셀은 참조할 수 없다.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참조에서 같은 통합 문서의 다른 시트 셀도 참조할 수 있고 다른 통합 문서 시트의 셀도 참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랬죠. 그래서 1번이 답이에요. 이거 올해 나온 문제. 나누는 수가 빈 셀을 참조하고 있을 때 샵 div0 오류. 그죠? 자주 사용하는 셀이나 셀의 범위에 이름을 지정해 수식이나 함수에 활용할 수 있고요. 절대 참조 방식은, 즉 이게 절대 참조죠. 요런 애들이. 이런 애는 참조하는 셀의 위치에 상관없이 참조되는 셀의 위치가 항상 그 자리 고정되어 있는 방식을 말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 이해되죠? 나 네 문제 중에 세 개는 이해되는데 하나가 이해 안 돼. 대단하신 겁니다. 예. 몇 번 들으시면 돼요. 이거 한 번에 첫 술에 배부를 생각하지 마시고 이걸 이제 한 번 들어보시고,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한 번 들어요. 듣고 그 다음에 이제 뭐랍니까? 정리하고 그리고 기출문제 관련 기출문제 쭉 풀어보면 돼요. 예, 이걸 지금 당장 다 이해해야겠다. 그러면 물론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렇지만 그건 좀 욕심이에요. 그냥 가볍게 듣고 나 65점 맞을래. 예. 그리고 나는 실기에서 모든 걸 다 발휘하겠어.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예. 우리의 목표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실기예요. 실기에서 70점 이상을 맞는다. 그리고 나는 패스한다. 됐죠, 여러분? 그 자세. 자, 우리 필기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합시다. 화이팅!